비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햇볕이 쨍쨍 내려쬐는 어느 날이었어요. 메시의 친구 조이와 펠릭스는 그늘에 앉아 있었죠. 친구들은 다 함께 시장님을 기다렸어요. 오늘은 오키도에서 꽃 대회가 열리는 날이거든요. 시장님은 꽃 대회의 심사위원이시랍니다. 하지만 해바라기들은 기운이 없어 보였어요. 모두 시들시들하고 축 늘어져 있었죠. 그런데 잼의 꽃들도 축 늘어져 있네요. 잼은 식물이 건강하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햇빛, 공기, 그리고 물이 필요하다고요. 오키도의 꽃들이 시들시들한 건 바로 물이 없기 때문이었죠. 친구들은 수도꼭지를 찾아서 사막으로 갔어요. 조이와 펠릭스는 위로 아래로 열심히 펌프질을 했어요. 하지만 수도꼭지에서는 물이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어요. 수도관은 강에 닿아 있었어요. 그런데 강물이 거의 다 말랐네요. 조이는 짐에게 이유를 물어보기로 했어요. 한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그래. 앞으로 얼마 동안은 비가 오지 않을 거야. 하늘이 맑잖아. 산에 가서 구름을 찾아봐야 해. 친구들은 오키두들을 타고 로키 산맥 꼭대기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다정한 흰 구름을 만났지요. 구름의 이름은 플러프였어요. 플러프는 비를 만들 준비를 했어요. 공기 속에 떠다니는 작은 물방울들을 모았죠. 이 물방울들은 아주 아주 작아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답니다. 물방울들을 가득가득 모은 플러프는 몸이 점점 커졌어요. 색깔도 진해졌지요. 플러프가 오키도시까지 가려면 바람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펠릭스는 특별한 빨판을 준비했답니다. 펠릭스는 이 빨판을 밧줄 끝에 달아서 플러프에게 붙였어요. 오키두들은 플러프를 끌고 달리는 동안 플러프는 쏴 비를 뿌렸어요.
시장님이 오셨어요. 꽃들에게 점수를 매길 시간이 된 거예요. 그때 플러프가 꽃 위를 지나가며 비를 뿌렸어요. 그러자 시들시들 축 처져 있던 꽃들이 싱싱하게 살아났지요. 마치 마법 같았답니다. 플러프는 펠릭스와 조이의 꽃밭에도 마법의 비를 뿌려주었어요. 목마른 해바라기들은 오랜만에 마음껏 물을 마셨답니다. 조이와 펠릭스의 해바라기는 아주 아름다웠어요. 시장님 마음에 쏙 들었지요. 플러프는 오키도 구석구석에 비를 뿌려주었어요. 그리고 플러프가 로키 산맥으로 떠날 시간이 되었어요.